어, 언니 meet and greet 하는데 진짜 계속 막 충치 막 악취 뭐
채연, 너의 충치.
막 계속 그런 그렇지.
너가 충치 생기면 방치, 방치, 애들은 악.
그렇지 그럼 그렇지. 아니 막
여기서 그만 멈취. 그럼 얘나 감기 걸리지, 애취. 나에게 있어 캐치.
국정원 감기 걸리지 애취 건미.
국정원
나코가 <laughs> 그 케이콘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.
이거 나코 의사를 물어봐야지.
근데 나는 나는 왜 말을 안 했냐. 나코가 이렇게 하고 사진 찍는데 우리 그 체크 옷 있잖아. 그 체크 beware 체크 의상 입었는데 나코가 이렇게 찍고 있는 거예요.
어. 약간 힙해서.
옆에서 사진을. 그래서 나는 아 얘가 약간 약간 좀 히, 이게 힙하고 옷이 약간 뭔가 락스타 느낌?
아, 그치 그치.
체크 빨간 체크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얘가 약간 힙한 걸 살리려고 약간 이렇게 에 이렇게 했구나. 중간에 우리 케이콘 사진을 찍었는데 거기서 에 이러고 이렇게 많이 신이 났나 보다 이러고 난 옆에서 그냥 뒀어.
거기서?
그러고 나도 막 나코한테 가서 막 락스타 이러면서 나코한테 막 그랬거든. 근데 나코가 엥? 음, 케이콘 케이콘 <laughs>
아, 나코 귀여워.
너 염색했더라 그래 이러? 사과머리 짱 귀여워.
우리, 우리 엄마, 우리 엄마는
네, 민주 어머니 똑같이 우리 딸 오늘 비주얼 대박이네. 리허설 잘하고 있지? 어, 엄마가 약간 제 성격이 나오신다.
어,
우리 엄마 보여주고.
떨린다고 했더니 괜춘 잘할 거야, 긴장하지 말고 무대 즐기자. 우리 딸 이제 프로 리허설인데도 잘했네.
우와, 우와. 근데 진짜 약간 어머니랑 <laughs> 성격이 이렇게 비슷한 것 같은데.
이제 생일 선물, 생일 때 이제 기프티콘 같은 거 받잖아요.
음.
엄마, <laughs> 어, 나 치킨 쿠폰을 좀 많이 받아서 줄까 해서 오늘 저녁은 치킨으로 때워야겠다.
아, 언니, 언니 끝까지 읽어야죠. 왜 끝까지 안 읽어요? 기획 고마워. 아, 그래서, 그래서 진짜 중간, 중간중간에 엄마한테 카톡 받잖아요. 기분이 좋아진다니까.
나도 그 우리 엄마 그 썰 있잖아. 그 엄마한테 그 신발을 선물해 주려고 발 사이즈 몇이냐 동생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그걸 엄마한테
아.
아, 그거?
보내버린 거죠.
어.
엄마 발 사이즈 몇이냐 이렇게 보냈는데 그걸 엄마한테 보내고 제가 황급히 지웠는데 이제 카톡은 삭제한 메시지입니다 이런 게 뜨잖아요.
아.
엄마가 유리야 뭘 보내놨네?
아.
뭐를 보냈을까? 뭐 이런 식으로 막 카톡이 와 있어. 내가 아니 엄마 친구한테 보낼 건데 잘못 보냈어 이러니까 괜찮다 유리야, 엄마는 진짜 괜찮다 <laughs> 이렇게 해서
이거를 둘이 고기 먹다 들었는데 진짜 고기가 안 넘어갈 정도로 웃긴 거예요.
그냥 나, 난 처음에 그거 보고 어, 어, 뭐 그걸 좀 뒤늦게 봤는데 아다리가 좀 안 맞아가지고 걔 그렇게 엄마 보내고 있는데 엄마 발 사이즈 몇이야 하고 그때 물어본 거예요, 제 동생이.
어.
그래서 엄마가 왜? 언니가 물어보라 카드나 이렇게 물어. 어 일단 무조건 아니라고 해. <laughs>
귀여워. 동생도 귀여워.
그래서 잘 넘어가서 서프라이즈 선물 딱 줬죠.
저 원래 강아지 사진 진짜 저장 안 하거든요. 아쪼 사진은 저장했어요.
팬분들이 옷 선물해 주셔가지고 간장 입혔거든?
팬분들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간장 입었어.
우리가 키우는 강아지들도 다 주인이랑 좀
맞아, 맞아. 유리는 고양이랑 찍은 사진.
고양이만 찍은 사진 되게 많던데?
근데 나는 고양이랑 같이 찍을 수 없어. 애가 일단 가만히 안 있고 사진 찍는 건 되게 싫어하고 얘가 밀당을 너무 잘해.
주인이랑 똑같네.
야 진짜 어떻게 하냐면 막 유나가 내가 만약에 유나다 그러면은 이게 막 와서 애교를 부려 막 이렇게 막 하면서 애교 부리고 막 머리 막 부비고 난리 나. 그래서 어우 이 귀여운 자식 하고 안으라면은 <laughs> 유나 보고 싶다. 감자도 보고 싶다. 일단 감자한테 먼저.
근데 내가 혼자 아 이러고 있으니까 강아지 어디 있어? 놀래가지고 너 일부러 내 소리야. 어디서 아가 강아지 있는 줄 알았어.
언니 제가 맞아요.
새끼 강아지, 새끼
강아지 왔는데.
저, 저 표정으로 어, 저 강아지 왔어.
아 미안한 거야. 괜히 미안한 거야.
어 언니 죄송해요.
아, 진짜
여기 있어요. 그래서
얼마나 설레서 왔겠어. 저 눈빛을 막.
야, 난 깜짝 놀랐어. 아, 강아지가 있어.
안녕. 우리가 왔지. 오늘 약간 화보 느낌으로 해가지고 한 컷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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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아 진짜요? 안녕.
어 이제 곧 있으면 올라가요, 처음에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나 간지럽잖아. W! W! 제가 W였거든요. 공연도 하고, 또 화보도 찍고 해가지고
공연도 하고 왔습니다. 오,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럼요.
여기 조명이 일로 여기예요.
여기에요. 어, 너무 좋아요.
여기예요. 일로 와봐요.
왜냐면 저희가 이게 이게 이거는 잡지에서 많이 봤잖아요.
우리 묶을까요?
이 뒤 배경을.
맞아요.
그래서 요거를 이제 또 이런 느낌을 이렇게 해가지고 주면서
어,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, 언니. W랑.
제 의상도 이렇게 딱 깔맞춤으로 해서 의상이 되게 공주 느낌으로 하셨더라고요.
완전. 와, 아유. 아, 이거 잠시만.
되세요?
여기 이렇게 해야죠.
아, 어렵잖아.
제가 들게요.
알았어, 알았어.
여러분, 이거 되세요?
뭐야?
아르르.
난 이거 돼요. 이거 돼요?
그거 다 되죠.
해봐요. 어, 잘 되네. 잘 안 되잖아요. 전 이거 엄청 오래 했어.
아르르. 잠시, 잠시만.
나 유진이가 앞머리 없을 없을
예나 언니.
그래서 뭐 하고 있어?
유진이가 앞머리 없을 때는 아, 앞머리 없는 게 더 이쁘다 생각했는데 다시 앞머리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이뻐.
어, 너무 예뻐요. 음. 너무 예쁘다, 유진아,
나 있는 게 좋아.
그래서 다시 내리려고요.
오늘. 음.
그러려고 좀 마음을 먹었어요.
뭔가 더 어른스러워.
자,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네, 저희 아이즈원이 더블유코리아 행사에 와 있습니다.
때 제가.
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저희 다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저는 너무 생각하고 있고 남은 촬영도 자유롭게 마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